아빠가 외국인. 근데 애들이 딱 봐도 한국인이야.
그러네.
영어로만 말하는 거야.
진짜 귀엽다.
귀엽다.
귀엽. 귀엽지.
<laughs> 우리도 애 낳으면 저럴려.
여러분, 제 고향 다대포입니다. 제가 다대포 출신이라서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는 부산에서 다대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이 사람이 여기 터키보다 예쁘다는데 터키 가본 구독자분들 뭐라 뭐 할 말 좀 <laughs> 뭐라 좀 해주세요.
아니야. 나도 터키 가봤어.
이 사람.
하지만 터키보다 난 다대포야.
터키 바닷가 안 가봤잖아. 뭔 소리야. 터키 여름을 경험 안 했어.
그래도 내 마음의 고향은 여기.
앉자. 시원하다, 근데. 물도 좋고 바람이 조금 불어서 좀 날씨가 너무 좋다. 스킨 피부 관리 좀 해볼까? 필링, 필링. 와.
자기 튜브 찾았어.
내 유니콘! 나 유니콘 놀래, 유니콘. 유니콘 가져와줘.
알았어, 내가 뺏어줄게.
뺏어줘, 유니콘. 나 유니콘 튜브 왜 없어? 왜 안 사줬어?
자기가 말해줬으면 내가 준비해주지 않았어.
제가 말해줬어.
오, 말해.
꿈에서. 수영복 거꾸로 입었어.
오빠가?
어.
나 수영복 거꾸로 입었다고?
태그 밖에 있어. 예.
괜찮아.
진짜 남자는 <laughs> 세상에 진짜 걱정이 1도 없어. 터키는 ocean이 없어. 다 바다야.
저 뭐야, 뭐가 달라?
Ocean 더 커. 끝이 없어. 바다는 끝이 있어.
여기도 끝이 없는데?
여기 끝이 없어. 바다는 끝이 있다니까.
아, 터키는 바다고 여기는 ocean이라고?
어. 좀 가더라도 다른 나라가 있어서.
이게 영어로 치면 ocean이랑 sea의 difference야?
어.
아.
Ocean이 더 커.
<laughs>
어, 따뜻해. 따뜻한 물이 왔어. 아! 저기 뻔한 애들이 있다. 귀엽네. 아빠가 외국인. 근데 애들이 딱 봐도 한국인이야.
그러네.
영어로만 말하는 거야.
진짜 귀엽다.
귀엽다.
귀엽. 귀엽지.
<laughs> 우리도 애 낳으면 저럴려. 근데 우리 애 낳으면 한국어 말할 거야?
그렇지 않을까?
영어로 말할 거야?
만약에 한국에서 살고 있다. 그러면은 영어로 집에서 얘기하고, 왜냐면은 학교나 친구들이랑 놀면은 걔네가 우리 애들이 한국어로 얘기할 거야. 그럼 영어를 할 환경이 없겠지, environment. 그래서 집에서는 그냥 영어로 얘기하고 mix해야지, mix. 아니면 만약에 미국이나 호주 가면은 한국어로 얘기하고, 그럼 이제 2개 국어가 자연스레 되겠지.
난, 난 터키어로 말할 건데.
그럼 3개 국어가 되겠지. 잠깐만, 그럼 우린 대화를 어떻게 해야 돼?
오빠 모르는 아빠에서 비밀로 할 것은 터키어로. <laughs>
<laughs>
엄마한테만 할 말 있으면 터키어로. 아, 근데 나 옷 안 벗었잖아?
어.
저렇게 햇빛 저렇게 타서 어떡해?
어떻게?
이렇게 라인이 생기면.
아, <laughs>
아, 싫어. 벗을까? 근데 벗고 싶지 않아.
아니야. 난 은근 그런 것도 섹시하다고 생각해. 약간 라인으로 타는 거.
그건 비키니 라인이야. 이건 아니야.
근데 이것도 약간 비키니 라인 같이 생겼는데.
<laughs> 아니야.
부캐는 원래 이상형이 한국인이었어?
아니?
그럼 이상형이 누구였어?
완전 백인이었어. 옛날에. 완전 금발 노란 머리에 북유럽적 하얗고.
완전 바뀌었네.
근데 난 이상형 그런 거 신경 안 써. 그냥 잘 뭐 잘생긴 사람, 잘 맞는 사람이면 이상형 그런 거 신경 안 쓰긴 해. 뭐야, 우리 가방 조진 거 아니야?
뭐야? 안 돼. 물이 갑자기 이렇게 차냐, 이거? 자기 신발 원래 가지런히 있지 않았어? 오, 슬슬 뒤로 가야겠다.
나 수건 하나 꺼내야 돼.
자, 자기야, 썸네일 한번 뽑자. <laughs> 귀엽네. 하나, 둘, 셋, 마지막. 됐어. 이제 마스터야. 썸네일 뽑는 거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들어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휴대폰 다 젖었어.
우리 집 어떻게 가?
어.
<laughs>
<laughs>
집에서 쫓겨나는 거 아니야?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아, 헤이. 다 늦었네.
여기서 놀고 집 가서 낮잠 자는 거야. 와.
<laughs>
그게 여름이지. 우리 어렸을 땐 물놀이 할 땐 그랬어. 수영장 갔다가 집 와서 밥 먹고 놀러 가지. 근데 그땐 어렸지. 지금은 자고 싶어. <laughs> 오늘도 <laughs> 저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추석 잘 보내셨나요? 이거 추석 끝나고 올릴 것 같은데.
나도 몰라 언제 울지.
추석 잘 보내셨나요? 저희는 추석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인사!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매트를 하나 먹으면 돼.
얼른 와, 이렇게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병따개.
어이, 병따개 땄어. 빨리 와, 땄어. 빨리 와.
먹고. 맥주 한잔 할래?
아니, 요거 작은 거, 작은 거.
맥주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이건 지징이 엄마 거고.
어. 어. 아니, 우리.
반만 줄게.
이거 줘.
그래?
자, 그건 찌짐 여기 먹고 여기 한 개 여기.
그래.
자, 김치 좋아하는 사람.
어. 자, 앞접시 하나.
아니, 아니야, 여기 한 개 있잖아.
응.
앞접시 하나만 더.
네 말기가 말 만다고?
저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온 김에 소주 한 잔 먹고.
그럴까? 그럴까?
네, 좋습니다.
그래. 깔끔하게 들어가자.
네. <laughs>
건배하세요.
네, 건배.
<laughs> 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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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다.
아우.
미쳤다, 네 엄마.
어, 어, 맛있네.
맛있네.
아우, 맛있네.
이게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래.
아우, 먹어봐. 먹어. 응.
서로 말하는 거 같아.